자, 블록체인 관련해서 하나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관, 암호화 자산 거래 사이트, 이게 지금 투기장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는 그 새로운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단지 지금 피해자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 정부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은 저희 정부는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려고 하는 새로운 기술입니다.
자, 블록체인 기술을 인력을 10,000명 양성하겠다. 과기부가 얘기를 했어요. 또 기재부는 블록체인 기술 비용이 매출액 대비 5% 이상일 것을 2%로 낮춰가지고 세액공제 대상도 확대하고 여러 각 부처별로 이렇게 하는데 지금 중기부는 암호화자산 매매 및 중개업을 벤처기업에서 제외하는 시행령을 입법예고에 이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그게 아니고요.
예.
그것은 지금 저희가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것이 그동안 이게 새로운 기술이기 때문에 통계청의 분류 기호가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통계청에서 블록체인과 관련된 10가지 분류 코드를 만들었고요.
예. 예.
그중에서 지금 문제가 되는 이 거래소는 현재 사회적 문제가 되니까 그것이 해소하기 전까지 지금 벤처기업 지정에서 삭제한다. 그거 하나 들어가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제 이 실제로 업계에 있는 사람들, 지금 우리 중소벤처기업들은 어쨌든지 간에 이 벤처기업 지금 블록체인과 관련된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이 중소벤처부의 이 시행령, 특히 벤처 업종에서 제외하도록 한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혼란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부처별로 이렇게 각각의 다른 목소리가 이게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사인인데 지금 2018년까지 이미 그동안에 벤처 확인을 받은 기업 그리고 벤처기업으로 등록이 이미 돼 있고 이런 회사들이 과세년부터 4년간 50% 세액 감면을 이미 받아온 회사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업비트, 코빗, 빗썸 이런 데 다 지금 이렇게 이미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매매 및 중개회사가 그동안 법인세, 소득세 감면받은 금액 얼마나 되는지 알고 계세요?
네, 구체적인 내용은 잘 모릅니다.
이미 수백억 원을 이미 감면을 또 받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가상통화와 블록체인, 특히 지금 ICO를 국내에서 제대로 지금 합법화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다 해외 나가가지고 이 업체들이 모금하고 있다는 건, 모집하고 있다는 건 알고 계시죠? 들어서.
네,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중소벤처기업부가 다른 벤처기업들 육성하는 것도 중요한데 지금 국회에서도 일주일에 뭐 여기 민주당 의원님들도 계시지만 일주일에 보통 한 번, 두 번 국회에서 블록체인과 관련된 토론회가 계속 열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관심 많은 사회의 이 블록체인에 관한 또 산업에 관한 이런 것들 열망을 제대로 모아내는 내는 작업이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꼭 하실 일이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 이 가상거래소 이 문제가 매매 및 중개업이 피해자가 발생해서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그런 것들을 제대로 개선을 해서 다른 방법으로 규제를 해야 될 일이지 아예 근본적으로 이걸 막고 또 ICO 자체를 금지하고 이런 것은 저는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해서 중소벤처기업 장관께서 적극적으로 좀 검토를 전면 재검토를 꼭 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을 이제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의원님 말씀에 뭐 적극적으로 동의하고요. 저희 이것을 명확히 하고 싶습니다. 저희 정부는 일관된 지금 입장을 유지를 해왔습니다. 블록체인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 그런데 ICO의 경우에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런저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이것을 제도적으로 정착시킬 건가에 대한 시간이 좀 필요하다. 그 시간을 좀 우리한테 달라고 요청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게 국무총리실에서 직접적으로 이 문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범정부적으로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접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관되게 저희는 잠시만 기다려달라고 요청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9개의 블록체인과 관련된 업무에 대해서는 아무 문제가 없고요. 지금 문제가 된 그 하나의 경우에도 벤처기업의 혜택을 못 받는다는 겁니다. 다른 일상적인 영업 행위에 대해서는 아무런 제재가 없다는 것을 명확히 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이 업계의 현황 또 목소리를 가장 먼저 제대로 대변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